여러분, 전 일어나야 돼요. 너무 가기 귀찮았고 너무 힘들고 너무 피곤해요. 저 좀 침대에서 꺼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굉장히 익숙하시죠? 전 오늘 마감하는 날이 아닌, 아니, 오픈하는 날이 아닌데 오픈을 하게 되었어요. 결론은 수업만 갔다가 다시 또 와서 마감을 하는 풀타 파리지앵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에휴, 지겨워. 오늘은 일찍, 십 분 일찍 출근했거든요. 그리고 짐도 진짜 많아요. 근데 그 이유가 제 가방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아이패드나 이런 게 하나도 안 들어가서. 그리고 오늘은 십 분 일찍 출근한 이유, 화장을 해야 돼요. 난 손이 없으니까. 오늘은 제 화장 브이로그도 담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 브이로그? 어쩌면 저도 Get Ready With Me를 할 수도? 아휴, 가방이 너무 작아서 얘네가 안 들어가요. 일단은 옷을 벗고 나와서 화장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 단추를 다 잘못됐고요. 저만 이렇게 택을 잘 안 떼나요? 저는 택 떼는 게 너무 귀찮아서 사실 뭐 사놓고 택을 바로 안 떼거든요. 근데 이러고 사실 어디 나갈 때가 많아요. 조심스럽게 택이 심지어 되게 커요. 일단 택을 뗐고요. 오늘은 좀 빈티지하게 상의를 입어봤는데 지금 제가 단추를 잘못 달은 것 같거든요. 뭔가 이상한데 이 단추도 좀 이따가 한번 화장을 다 하고 한번 달아볼게요. 화장품은 브러쉬 세트랑 프라이머랑 이 파우치랑 아이브로우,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피부. 아, 립도 가져왔어요. 우리 교동이. 그럼 피부 화장을 빠르게 먼저 해볼게요. 거울, 거울이 없어서 그냥 이거, 이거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프라이머. 프라이머를 왜 샀냐면 옛날에 이거 한번 썼는데 나쁘지 않은 거예요. 오늘 좀 빈티지 룩으로 입어봤어요.
프라이머를 바르고 확실히 피부 화장을 하면은 뭐가 다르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도 버리기 귀찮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다시 써요. 저는 정생물 팩트를 씁니다. 지금 시간이 오십칠 분이에요. 삼 분밖에 안 남았네요. 그리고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 아 이거 어, 눈썹을 너무 망해서 이거 어떡하지? 손으로 지워볼게요. 눈썹을 그려주는데 오늘 진짜 못 그렸거든요. 어 근데 그냥 갈게요. 섀도우 이런 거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아이라인만 그려주고 좀 해야 되나? 이왕 다 가져온 거 좀 할까요? 이거 이렇게 어깨뽕이 살아있지? 원래 어깨뽕이 살아있는 옷인가? 그리고 섀도우를 좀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아이라인을 사실 잘 못 그려가지고 아이라인을 뭘로 그리냐면 여기 브러쉬 이렇게 있잖아요. 이 중에서 이 아이로 그려요. 아, 아이라인 다 그렸고요. 사실 저는 뭐 그려도 그린 티도 잘 안 나고요. 그리고 반짝이 좀 발라주고 애교살 그려주고. 어, 저는 애교살을 컬러그램이라는 걸 쓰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도 진짜 좀 살짝 담아보고 싶은데 원래 이렇게 애교살 바를 때 웃어, 웃어야 돼요. 반짝이 나오는 걸로 지금 쉐딩을 그리고 있었는데 와우씨, 그냥 가죠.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랑 블러셔랑 쉐딩만 간단하게 해줄게요. 하이라이터는 원래 바르는 브러쉬가 있었는데 잃어버려서 손으로 발라요. 그리고 여기 보고 하면은 잘 안 보일 것 같으니까. 근데 쉐딩 브러쉬가 원래 이렇게 작나요? 그냥 막 깎아줘요.
끝! 이제 립만 바르면 돼요. 오십칠 분에 했는데 팔 분에 끝나는 신기한 마법. 저는 화장을 십 분 넘게 하지 않습니다. 화장하는 게 없어요. 화장도 못해요. 아, 오늘 가방을 새로 바꿨으니까 오늘도 What's in my bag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어떤 가방인지 소개를 드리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가방이 작은데 수납력은 되게 좋거든요. 이건데 사실 미니백 사, 다들 많이 매시잖아요. 근데 저도 사실 이런 거 살, 사려고 안 했어요. 저는 또 이런 거 사는, 그러니까 저는 저랑 이런 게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립까지만 바르고 할 이런 게 안 어울려요. 근데 어, 제가 여행을 갈 때 오늘 입었던 아우터랑 이 멜 가방이 매치할 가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슈파인에서 이거, 이거 하나 남아있는 거 겨우겨우 사들고 왔습니다. 이거 슈펜에서 가, 가격이 그래도 슈펜 치고는 비싼 거, 비싸게 주고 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약! 제가 약을 좀 먹는 게 있어가지고 약을 먹어야 돼요. 아침 약도 그래서 먹어야 되니까 아침 약 이거 하나 꺼내놓을게요. 맨날 아침 약을 까먹거든요. 약이랑 그리고 교동이, 립 파우치. 생각나는 김에 립 좀 바를게요. 이거 또 새로 샀어요. 왜냐면 너무 새가지고 지금 교동이가 새빨개졌잖아요. 그래서 새로 사서 심지어 이 박스로 여기 지금 이 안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딱 때려야겠어요.
그리고 제 호일 파우치, 그리고 에어팟, 그리고 제 세컨 폰. 원래 이걸로는 V, 이걸로 브이로그 찍었거든요. 근데 이걸로 찍으니까 좀 화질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이걸로 다시 찍어보고, 제 핸드폰으로 지금 찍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다 넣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충분히 남거든요. 이것저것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추를 좀 다시 잠궈보도록 할게요. 지금 단추가 날 약간 이상하거든요. 이거 다시 잠궈보고 제가 영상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 단추를 잘 풀었는데 비상사태? 왜냐면 이 단추 하나가 지금 여, 이쪽이 여기 가서 꼬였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이, 이, 제가 잘라가지고 이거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떡하지? 근데 뭐 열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들고 온 아이패드랑 맥북. 오늘 수업에 뭐가 필요할지 몰라서 사실 제대로 된 수업은 처음이거든요. 오티를 안 가가지고. 그래서 일단 두 개 다 챙겼는데 뭐 필요하다 보면은 뭘 해야 뭐가 필요할지 알겠죠 뭐. 일단은 얼른 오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 아침 겸 점심 메뉴를 정해봤는데요. 일단 낙지볶음밥을 먹을 거고 거기다가 치킨 너겟을 먹을 거예요. 근데 치킨 너겟을 원래 기름기에 튀겨야 되는데 튀기기 너무 귀찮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치킨 너겟을 여기다 구워줄게요. 낙지볶음밥은 원래 전자레인지에 데우는 게 그 조리 방법인데 저는 전자레인지에 잠깐만 조금만 데우고 이렇게 냄비에다 볶아 먹어요. 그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여섯 개네? 그리고 파 썰어놓은 거 파기름을 내고 내줄게요. 낙지볶음밥은 사실 바닥에 좀 눌러줘서 그걸 누룽지로 먹는 맛이 있거든요. 그리고 하면서 좀 이따가 밥 다 먹고 소스를 좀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비주얼입니다. 아이고. 그리고 이 누룽지를 먹는 게 중요하거든요. 치킨 너겟은 저희가 허니너겟이라고 팔아요. 머스타드 소스에 여기에 꿀 뿌려가지고 하는 거 있는데 저는 거기다가 허니 머스타드는 안 뿌리고 그냥 꿀만 뿌려서 먹어볼게요. 아니, 허니 머스타드 뿌릴까?
그리고 참기름. 김가루는 너무 귀찮으니까 패스하고 허니 머스타드를 뿌려볼게요. 그리고 후식으로 소떡소떡까지 먹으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꿀을. 이제 먹으면 돼요. 저는 먹겠습니다.